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체인바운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드디어 반응 오기 시작했죠. 요거는 일리가 있는 상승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냥 핵심적인 부분들 파악을 하시고 그대로 이 차전 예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최우선으로 따지고 들어가야 될 게 뭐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설명드렸던 게 뭐죠? 트럼프의 백악관 입성은 일월 이십일이다. 그러면 그 전까지 단기 변동성은 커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 기대감에 맞춰서 호재 일정이 있다면 무조건 잡아야 된다. 지금 가뜩이나 순환매가 많이 돌면서 올라가지 못했던 종목들 위주로 머리가 훅훅 들리고 있잖아요. 비트코인으로 집중됐던 것들이 빠져나오면서 알트코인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고요. 그런 만큼 이것만큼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현재 상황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어떠한 결과물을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게 되었다? 정확히 이십사년 십이월 이십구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오십육 분에 무비블록 사 점 구구 원에 오 점 칠삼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무비블록이었냐? 얘가 하고 있는 이벤트는 확실했습니다. 이십칠일부터 airdrop 진행한다. 정확히는 일월 이일까지 계속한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면 생태계 활성률이 높아지게 된다면은 공짜 코인을 받는다고 안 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전부터 차트적으로 이렇게 매집하는 모습이 바로바로 나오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걸 보자마자 아, 큰 거 곧 나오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 구간에 안내를 드렸는데 약간 조정이 나오긴 했죠. 하지만 안정적인 구간에서 안내 드렸기 때문에 이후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어느 순간 딱 우리 들어갔던 데 자리 돌파하면서 그대로 급등 나오며 목표했던 오 점 칠삼 원 돌파를 하며 최대 육 점 이 원까지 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니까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오 퍼센트 먹은 거고요. 순식간에 치고 갔기 때문에 이렇게 끌고 갔다면 지금 어 보너스도 짭짤했네 라는 플러스 알파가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잡을 수 있는 구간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이걸 못 먹는 것도 이상하다, 이렇게 이 종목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저와 함께 같이 하셨던 분들은 아, 이번에 또 하나 짭짤하게 하나 먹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번 연도 끝을 이제 본다라고 해가지고 일월 달도 손을 놓고 있어야 될까요? 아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순환매 계속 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주목을 못 받았던 종목들이 호재 일정이랑 맞물려서 엄청나게 급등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면 어, 지금 예고가 되어 있는 것들 관심 종목으로 두고 일정 다가오면 그 공략 들어가야죠. 해서 저는 모든 걸 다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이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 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체인바운티 최근에 왜 계속 약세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었나요? 업비트에서 투자유의 촉구에서 보안 취약점이라고 하는 치명적인 것이 메인으로 떠오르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가격의 하락이 만들어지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지는 이게 보여지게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최악까진 가지 않았습니다. 해킹 피해나 이런 건 안 받았거든요. 그냥 취약점만 보여지게 되었었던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이후에 어떤 일이 발생을 했냐면 꾸준하게 하락을 하다가 다 드디어 최근에 이 내용이 어떻게 공개가 되었다? 문제를 해결했다. 자, 그래가지고 이를 통해 가지고 우린 업데이트를 했으니까 이렇게 하세요라고 아예 홍보까지 했는데, 이게 때마침 미국의 정부기관이랑 국제경찰이라고 할 수 있는 인터폴에까지 홍보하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거든요. 그렇다면은 아, 이거 이제 완벽하게 해소가 되었으니 그에 따른 반발로 당연히 기대감이 커졌으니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네. 그래서 이 삼 일 동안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왔고 뚜렷한 성과까지 만들어 가게 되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에 대한 호재는 끝난 것 아니냐 하실 수 있잖아요. 아직 남아있는 게 하나 있죠. 어떤 거? 업비트에서 이제 요거 완벽하게 문제가 해결되었다 오피셜 날려주겠죠. 그러면 이 뉴스에 따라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다? 체인바운티? 어, 이거는 예고편이고 업비트가 엮이면 한 번 더 본편 나올 수 있겠네. 그러면 올라가면 당연히 최근에 그랬던 것처럼 박스권 상단까지 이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될 수가 있겠죠. 자주 갔던 차트기 때문에 우리는 이대로만 따라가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현재 가격대에서 매집이 굉장히 많이 됐고 매도가 없었거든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다? 거래량이 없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매도 여기 있는 거 잠깐 소화까지 다 한 상황에서 한 번 더 올리게 되면은 이거 잘만 하면은 최소가 이 박스권 상단이고 그 이상까지의 퍼포먼스가 한 번 정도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건 감안을 하시면서 혹시나 여기까지 왔을 때 어, 야 이거 매도에 대한 압박이 적네 하면 그대로 이끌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걸 설령 못 먹는다라고 하더라도 백삼십 원에서 백사십 원까지 볼 수 있다. 현재에서 삼에서 사십 퍼센트가 기본으로 깔린다. 전 이거 안 할 이유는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럴 정도로 예고된 호재 여기에 집중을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이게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저도 거기에 대해서 이해는 합니다. 근데 내용이 좋잖아요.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한다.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그게 더 큰 후회로 되돌아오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저는 안 된다라고 봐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체인 바운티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서 신경을 쓴 부분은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에 대한 총 정리, 어떤 순서대로 봐야 되며 이걸 최대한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 차트의 디테일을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백삼십에서 백사십 원 보는 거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그 이상 끌고 갈 수 있으면 그대로 끌고 가봐야 될 거 아니에요. 계좌가 바뀌는 거니까. 그래서 이러한 디테일에 제가 적을 수 있는 건 다 적어놨으니까 받아보시면 꼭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한 것이기에 마지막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자체가 약간 혼란스럽죠? 혼조세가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계속 설명드리는 게 보다 트럼프가 백악관 입성은 일월 이십일이기 때문에 순환매는 계속 돌 수밖에 없고 호재 있는 종목은 뭐다? 잘만 잡으면 이거 단타할 수 있는 기회는 계속 오게 될 수밖에 없다. 해서 저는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렸는데 정확히 어떠한 일정이 있었냐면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수요일 오후 열한 시 십구 분에요. 매직에덴 오천삼백육십오 원에 육천백육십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매직 에덴이었냐? 요걸 말씀드리면 이십오일 여덟 시에 갑자기 뉴스가 하나가 나왔습니다. 뭐라고? 매직 에덴이 솔라나의 오리지널 프로젝트들과 갑자기 과거와 미래를 논의한다라는 내용이 들려오게 되었어요. 근데 이게 한국에서 아니라 해외에선 어떤 평가를 하는지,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서 뭘 봤는지 이걸 좀 참고해 봤더니 파트너십. 물론 이게 공식적으로 발표까지 되려면은 시간이 필요하긴 하겠죠. 하지만 시장 내에서도 네임드로 떠오르는 이런 생태계들과 매직 에덴이 손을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 전부터 기대감은 최고치를 찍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러면 이때 잘 노리면 우리는 큰 거 하나 먹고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여덟 시에 나온 뉴스를 보고 제가 열한 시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 이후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했지만 대략 일 일 정도 매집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요거 저랑 같이 쉽게 딱 들어가셨다면 아, 목표했던 육천백육십구 원 여기서도 찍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오 퍼센트였던 것이고, 여기에서 만약에 조금 더 끌고 가서 매도를 하신다면 보너스가 달달한 상황이겠구나. 이걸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난이도도 어렵지 않았겠다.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매매했기 때문에 마음도 편안하게 이 종목 바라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럼 요즘 좀 고생 좀 했다 하시는 분들, 이거 저랑 같이 했다면 비교적 편안하게 좋은 성과 뽑아낼 수 있었었겠죠. 근데 이걸 올해 연말의 끝으로 봐야 될까요? 저는 아직도 더 먹을 수 있는 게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호재만 계속해서 보고 있다가 좋은 거 나오면 들어가면 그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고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정만 맞추면 되는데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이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뭘로? 답장 문자로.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 저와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퀄리티를 잘 뽑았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기에 마지막만큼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